정약용이 만약 오늘 인스타그램을 한다면 뭐라고 쓸까요? 아마 이럴 겁니다. 오늘도 화낸 사람 손. 그러고는 웃으면서 이렇게 덧붙이겠죠. 작은 일에 성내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더군요. 이백 년 전 말인데 지금 듣는 게 더 정확하네요. 여러분 오늘 화내셨습니까? 버스가 안 와서, 음식이 늦게 나와서, 며느리가 전화를 안 해서, 손주가 말을 안 들어서 화내셨다면 축하합니다. 여러분은 정상입니다. 사람이니까요. 하지만 정약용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은 일에 성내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왜 그랬을까요? 정약용은 화내지 않는 성인이었을까요? 아닙니다. 그는 평생 화낼 일만 가득한 인생을 살았습니다. 정조 임금이 죽었습니다. 그 다음 날 정약용의 인생이 끝났습니다. 곧바로 유배를 갔습니다. 십팔 년입니다. 십팔 년간 강진이라는 시골에 갇혀 살았습니다. 화낼 만합니까? 화낼 만하죠. 아니, 미칠 노릇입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화내지 않았습니다. 대신 책을 썼습니다. 오백 권입니다. 십팔 년 동안 오백 권을 썼습니다. 하루에 계산하면 어떻게 됩니까? 거의 매일 뭔가를 쓴 겁니다. 화낼 시간이 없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게 있습니다. 화를 안 낸 게 아닙니다. 화낼 시간을 다른 데 쓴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화낸 일이 일 년 후에 기억날까요? 아닙니다. 한 달 후에도 기억 안 날 겁니다. 일주일 후에도 기억 안 날 겁니다. 그런데 그 순간에는 정말 중요해 보입니다. 세상이 무너질 것 같습니다. 혈압이 오릅니다. 잠이 안 옵니다. 정약용이 말한 작은 일이란 이겁니다. 지나고 나면 아무것도 아닌 일. 하지만 그 순간에는 엄청나게 큰 것처럼 느껴지는 일. 큰 일이란 뭘까요? 일 년 후에도 의미 있는 일. 십 년 후에도 의미 있는 일. 죽을 때까지 의미 있는 일. 건강입니다. 관계입니다. 마음의 평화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작은 일에 화내느라 큰 일을 놓칩니다. 버스 시간에 화내느라 건강을 놓칩니다. 음식 맛에 화내느라 관계를 놓칩니다. 며느리 전화에 화내느라 평화를 놓칩니다. 정약용은 십팔 년 동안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화낼 일은 많지만 화낼 가치가 있는 일은 없다는 것을. 그럼 화가 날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참으라는 말이 아닙니다. 참으면 병 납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십시오. 이 일이 일 년 후에도 기억날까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아니라고 답이 나오면 그냥 웃고 넘기십시오. 화낼 가치도 없는 일입니다. 네라고 답이 나오면 그때는 제대로 대응하십시오. 하지만 화내지 말고 해결하십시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첫 번째 지혜입니다. 작은 일에 성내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자, 이제 두 번째 명언으로 넘어가겠습니다. 평생을 쌓아 만든 마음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다. 무슨 뜻일까요? 얼굴이 두 개라는 뜻입니다. 하나는 태어날 때 받은 얼굴, 하나는 평생 만들어가는 얼굴. 여러분 거울을 보십시오. 주름이 있습니까? 당연합니다. 예순 넘고 일흔 넘으면 주름 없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런데 그 주름을 자세히 보십시오. 어떤 사람은 주름이 부드럽습니다. 어떤 사람은 주름이 날카롭습니다. 왜 다를까요? 평생 어떤 마음으로 살았느냐의 차이입니다. 늘 웃으며 산 사람은 주름도 웃습니다. 늘 찌푸리며 산 사람은 주름도 찌푸립니다. 늘 화내며 산 사람은 얼굴이 험합니다. 늘 감사하며 산 사람은 얼굴이 온화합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진짜 얼굴입니다. 타고난 얼굴이 아니라 만들어진 얼굴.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십팔 년 동안 강진에 있으면서 수많은 사람을 만났습니다. 양반도 만났고 상놈도 만났습니다. 부자도 만났고 거지도 만났습니다. 그런데 신기한 일이 있었습니다. 양반인데 얼굴이 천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상놈인데 얼굴이 귀한 사람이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신분은 타고나지만 품격은 만들어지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도 주변을 보십시오. 돈은 많은데 인상이 나쁜 사람이 있습니다. 돈은 없는데 품이 있는 사람이 있습니다. 무엇이 다를까요? 평생 어떤 마음으로 살았느냐입니다. 탐욕스러운 마음으로 산 사람은 얼굴에 탐욕이 배입니다. 만족하는 마음으로 산 사람은 얼굴에 평화가 배입니다. 원망하는 마음으로 산 사람은 얼굴에 원망이 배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산 사람은 얼굴에 감사가 배입니다. 숨길 수 없습니다. 화장으로 가릴 수 없습니다. 성형으로 바꿀 수 없습니다. 평생 쌓인 마음은 얼굴에 새겨집니다. 이것이 진짜 얼굴입니다.
그럼 이제 늦었을까요? 아닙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꿀 수 있습니다. 마음을 바꾸면 얼굴이 바뀝니다. 하루아침에는 안 됩니다. 하지만 일 년, 이 년, 삼 년 쌓이면 바뀝니다. 오늘부터 이렇게 해보십시오. 거울을 볼 때 자신에게 물어보십시오. 이 얼굴이 마음에 드는가? 아니라면 바꾸십시오. 얼굴을 바꾸는 게 아니라 마음을 바꾸십시오. 덜 화내십시오. 더 웃으십시오. 덜 원망하십시오. 더 감사하십시오. 일 년 후 거울을 보십시오. 얼굴이 달라져 있을 겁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두 번째 지혜입니다. 평생을 쌓아 만든 마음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다. 세 번째 명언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나는 것이다. 여러분은 친구가 몇 명입니까? 많습니까? 적습니까? 정약용은 유배를 가면서 알았습니다. 친구가 하나도 없다는 것을. 권력이 있을 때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집에 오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명절에 선물 보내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유배를 가자 다 사라졌습니다. 찾아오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편지 보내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처음에는 서운했을 겁니다. 배신감도 느꼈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깨달았습니다. 그들은 친구가 아니었다는 것을. 그들은 이익 때문에 모인 사람들이었다는 것을. 진짜 친구는 따로 있었습니다. 가끔 먼 곳에서 편지를 보내는 사람. 목숨 걸고 만나러 오는 사람. 아무 말 없이 도움을 보내는 사람. 이들은 말이 많지 않았습니다. 자주 만나지도 않았습니다. 하지만 마음이 통했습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질이라는 것을. 자주 만나는 게 아니라 마음이 통하는 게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분도 돌아보십시오. 명절 때 인사하는 사람이 친구입니까? 아닙니다. 내가 아플 때 걱정해주는 사람. 내가 힘들 때 연락하는 사람. 내가 실패했을 때도 곁에 있는 사람. 이들이 진짜 친구입니다. 나이가 들면 친구가 줄어듭니다. 당연합니다. 죽는 사람도 있고, 멀어지는 사람도 있고, 연락이 끊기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지만 슬퍼할 필요 없습니다. 원래 친구가 아니었던 사람들이 정리된 것뿐입니다. 진짜 친구는 한두 명이면 충분합니다. 자주 만나지 않아도 됩니다. 전화 자주 안 해도 됩니다.
하지만 마음이 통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압니다. 멀리 있어도 가깝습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이런 친구를 만났습니다. 이름은 윤종심이었습니다. 그는 정약용을 찾아왔습니다. 목숨을 걸고 왔습니다. 만나서 무슨 말을 많이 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냥 함께 앉아 있었을 겁니다. 말이 필요 없었습니다. 이것이 진짜 친구입니다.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통하는 사람. 여러분도 그런 친구가 있습니까? 있다면 소중히 하십시오. 자주 연락하지 않아도 됩니다. 가끔 생각날 때 한 번씩 연락하십시오. 없다면 만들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친구는 만드는 게 아니라 만나지는 것입니다. 억지로 친한 척하지 마십시오. 자연스럽게 마음이 통하는 사람을 기다리십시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세 번째 지혜입니다. 진정한 친구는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나는 것이다. 네 번째 명언입니다. 사람은 늙어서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돌아봄으로 지혜로워진다. 이 말은 좀 따끔합니다. 나이 든다고 저절로 지혜로워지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주변을 보십시오. 나이만 많고 어리석은 사람 많습니다. 예순 넘고 일흔 넘어도 똑같은 실수 반복합니다. 똑같은 말 반복합니다. 배운 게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돌아보지 않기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 경험은 쌓입니다. 하지만 경험이 곧 지혜는 아닙니다. 경험을 돌아보고 반성할 때 지혜가 됩니다. 정약용은 십팔 년 동안 이것만 했습니다. 돌아봤습니다. 왜 내가 여기 왔나? 무엇을 잘못했나? 무엇을 배워야 하나? 매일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노트에 적었습니다. 그게 오백 권이 되었습니다. 만약 정약용이 돌아보지 않았다면 어땠을까요? 십팔 년을 그냥 시간 때우며 살았을 겁니다. 원망하고 한탄하다가 늙었을 겁니다. 아무것도 배우지 못했을 겁니다. 하지만 정약용은 달랐습니다. 매일 돌아봤습니다. 그래서 지혜로워졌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자신을 돌아봅니까? 아침에 일어나서 어제를 돌아봅니까? 저녁에 잠들기 전에 오늘을 돌아봅니까? 대부분은 안 합니다. 그냥 하루하루 흘러가는 대로 삽니다. 티비 보고 밥 먹고 잠자고. 그렇게 일 년이 지나갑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합니다. 세월이 빠르다. 벌써 일 년이 지났다. 당연합니다. 돌아보지 않으니 기억이 없습니다. 기억이 없으니 시간만 지나간 것처럼 느껴집니다. 하지만 매일 돌아보는 사람은 다릅니다.
하루하루가 의미 있습니다. 작은 것도 배움이 됩니다. 실수도 성장이 됩니다. 그럼 어떻게 돌아볼까요? 어렵지 않습니다. 저녁에 십 분만 조용히 앉으십시오. 그리고 오늘 하루를 떠올리십시오. 누구를 만났는가? 무슨 말을 했는가? 무슨 일이 있었는가? 그리고 물어보십시오. 오늘 잘한 것은 무엇인가? 오늘 못한 것은 무엇인가? 내일은 어떻게 할 것인가? 노트에 적어도 좋습니다. 한 줄이면 충분합니다. 오늘 배운 것 하나. 이렇게 일 년을 하십시오. 그러면 삼백육십오 개의 배움이 생깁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나이가 들어도 돌아보지 않으면 똑같습니다. 돌아보면 매일 성장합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네 번째 지혜입니다. 사람은 늙어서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돌아봄으로 지혜로워진다. 다섯 번째 명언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면 가진 것이 많아도 부자가 아니다. 이 말도 따끔합니다. 돈 많다고 부자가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주변에 이런 사람 있습니까? 돈은 많은데 늘 불안한 사람. 집은 큰데 늘 불만인 사람. 통장 잔고는 많은데 늘 부족하다고 하는 사람. 이들은 부자입니까? 아닙니다. 마음이 가난합니다. 정약용은 유배지에서 가난하게 살았습니다. 집도 초라했습니다. 먹을 것도 부족했습니다. 입을 옷도 남루했습니다. 하지만 마음은 부자였습니다. 왜냐하면 만족했기 때문입니다. 적게 먹어도 감사했습니다. 좁은 방이어도 감사했습니다. 남루한 옷이어도 감사했습니다. 책을 읽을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글을 쓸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생각할 수 있어서 감사했습니다. 이것이 진짜 부자입니다. 적게 가졌지만 만족하는 사람. 반대로 마음이 가난한 사람은 어떻습니까? 많이 가져도 부족합니다. 더 원합니다. 끝이 없습니다. 이웃집과 비교합니다. 친구와 비교합니다. 티비에 나오는 사람과 비교합니다. 그러면 항상 부족합니다. 위를 보면 끝이 없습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가난은 돈이 없는 게 아니라 만족이 없는 것이라고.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지금 가진 것에 만족합니까? 집이 있습니까? 있으면 부자입니다. 집 없는 사람 많습니다. 먹을 것이 있습니까? 있으면 부자입니다. 굶는 사람 많습니다. 건강합니까? 그러면 진짜 부자입니다. 아픈 사람 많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런 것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리고 없는 것만 봅니다.
더 큰 집, 더 좋은 차, 더 많은 돈. 이렇게 살면 평생 가난합니다. 마음이 가난합니다. 대신 이렇게 해보십시오. 오늘부터 가진 것을 세어보십시오. 아침에 눈 떴습니다. 하나. 밥 먹었습니다. 둘. 걸었습니다. 셋. 이렇게 세다 보면 알게 됩니다. 내가 이미 많은 것을 가졌다는 것을. 그러면 마음이 부자가 됩니다. 진짜 부자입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다섯 번째 지혜입니다. 마음이 가난하면 가진 것이 많아도 부자가 아니다. 여섯 번째 명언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저 내가 있는 곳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이 말은 역설적입니다. 행복은 어디 가야 찾는 게 아니라는 뜻입니다. 사람들은 늘 이렇게 말합니다. 은퇴하면 행복할 거야. 손주 보면 행복할 거야. 여행 가면 행복할 거야. 정말 그럴까요? 은퇴해도 불행한 사람 많습니다. 손주 봐도 피곤한 사람 많습니다. 여행 가도 허전한 사람 많습니다. 왜 그럴까요? 행복을 밖에서 찾기 때문입니다. 정약용은 십팔 년 동안 강진에 갇혀 있었습니다. 서울로 돌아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했을까요? 아마 처음에는 그랬을 겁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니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장소가 아니라 마음이라는 것을. 강진에서도 행복할 수 있었습니다. 책을 읽으면서 행복했습니다. 글을 쓰면서 행복했습니다. 제자를 가르치면서 행복했습니다. 서울이 아니어도 괜찮았습니다. 지금 여기가 중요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습니다. 어디 가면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행복은 지금 여기에 있습니다. 다만 보지 못할 뿐입니다. 왜 보지 못할까요? 늘 다른 곳을 보기 때문입니다. 남의 집을 봅니다. 더 크고 좋아 보입니다. 남의 차를 봅니다. 더 비싸 보입니다. 남의 자식을 봅니다. 더 잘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살면 평생 불행합니다. 대신 지금 여기를 보십시오. 내 집을 보십시오. 좁아도 내 집입니다. 따뜻합니다. 내 가족을 보십시오. 완벽하지 않아도 내 가족입니다. 소중합니다. 오늘을 보십시오. 특별하지 않아도 오늘은 선물입니다. 다시 오지 않습니다. 정약용은 이것을 깨달았습니다. 행복은 특별한 날에 오는 게 아니라 평범한 날을 특별하게 보는 것이라고.
여러분도 오늘을 특별하게 보십시오. 아침 햇살이 특별합니다. 밥 한 끼가 특별합니다. 가족의 얼굴이 특별합니다. 이렇게 보면 매일이 행복합니다. 어디 갈 필요 없습니다. 지금 여기가 행복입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여섯 번째 지혜입니다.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저 내가 있는 곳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마지막 일곱 번째 명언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동안은 나의 시간이 머물러 있다. 이 말이 가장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대부분이 여기 갇혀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습니까? 며느리를 원망합니까? 자식을 원망합니까? 친구를 원망합니까? 세상을 원망합니까? 원망하는 동안 시간이 멈춥니다. 앞으로 가지 못합니다. 과거에 갇힙니다. 정약용도 처음에는 원망했을 겁니다. 정조를 죽게 한 사람들을 원망했을 겁니다. 자기를 유배 보낸 사람들을 원망했을 겁니다. 배신한 사람들을 원망했을 겁니다. 하지만 언제까지 원망할 수 있습니까? 일 년, 이 년, 십 년, 십팔 년 동안 원망만 하고 살 수 있습니까? 아닙니다. 죽습니다. 정약용은 어느 순간 깨달았습니다. 원망해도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것을. 원망하는 동안 내 시간만 흐른다는 것을. 그래서 선택했습니다. 원망을 내려놓기로. 쉬웠을까요? 아닙니다. 매일 싸웠을 겁니다. 원망이 올라올 때마다 눌렀을 겁니다. 하지만 결국 이겼습니다. 원망을 내려놓았습니다. 그러자 시간이 흘렀습니다. 앞으로 갈 수 있었습니다. 책을 쓸 수 있었습니다. 제자를 가르칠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삶을 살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누군가를 원망하고 있다면 내려놓으십시오. 쉽지 않다는 것 압니다. 그 사람이 정말 나쁜 짓을 했을 수도 있습니다. 용서할 수 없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원망을 내려놓는 것은 그 사람을 위한 게 아닙니다. 나를 위한 겁니다. 원망하는 동안 고통받는 사람은 그 사람이 아니라 나입니다. 원망하는 동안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도 나입니다. 그 사람은 지금 잘 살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나만 과거에 갇혀 있습니다. 그러니 내려놓으십시오. 그 사람을 용서하는 게 아닙니다. 나를 자유롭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내려놓을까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매일 조금씩 연습하십시오. 원망이 올라오면 숨을 쉬십시오. 깊게 들이쉬고 천천히 내쉬십시오. 그리고 말하십시오. 나는 자유롭다. 나는 앞으로 간다. 처음에는 안 될 겁니다. 하지만 계속하십시오. 일 년, 이 년 하십시오. 그러면 어느 순간 가벼워집니다. 원망이 사라집니다. 시간이 다시 흐릅니다. 이것이 정약용이 말한 일곱 번째 마지막 지혜입니다. 남을 원망하는 동안은 나의 시간이 머물러 있다. 오늘 우리는 정약용의 일곱 가지 지혜를 나눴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겠습니다. 첫째, 작은 일에 성내는 사람은 큰 일을 이루지 못한다. 화낼 시간에 중요한 일을 하십시오. 둘째, 평생을 쌓아 만든 마음이 바로 그 사람의 진짜 얼굴이다. 마음을 가꾸십시오. 얼굴이 바뀝니다. 셋째, 진정한 친구는 말이 아니라 마음으로 만나는 것이다. 친구는 숫자가 아니라 질입니다. 넷째, 사람은 늙어서 지혜로워지는 것이 아니라 돌아봄으로 지혜로워진다. 매일 자신을 돌아보십시오. 다섯째, 마음이 가난하면 가진 것이 많아도 부자가 아니다. 만족하는 마음이 진짜 부자입니다. 여섯째, 행복은 멀리 있지 않다. 그저 내가 있는 곳을 기쁜 마음으로 바라보는 것이다. 지금 여기가 행복입니다. 일곱째, 남을 원망하는 동안은 나의 시간이 머물러 있다. 원망을 내려놓아야 앞으로 갈 수 있습니다. 정약용은 이백 년 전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의 말은 지금도 유효합니다. 아니, 지금이 더 필요한 말입니다. 우리는 바쁘게 살았습니다. 열심히 살았습니다. 고생도 많이 했습니다. 이제는 지혜롭게 살 때입니다. 화내지 않고, 원망하지 않고, 만족하며 사는 겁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하루에 하나씩만 실천하십시오. 오늘은 화내지 않기. 내일은 돌아보기. 모레는 감사하기. 이렇게 하루하루 쌓이면 일 년 후에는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정약용이 십팔 년 만에 유배에서 풀려났을 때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십팔 년 전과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 더 지혜로워져 있었습니다. 더 평온해져 있었습니다. 더 깊어져 있었습니다. 여러분도 그렇게 되십시오. 일 년 후 지금보다 더 지혜로운 사람, 더 평온한 사람, 더 깊은 사람이 되십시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중요한 것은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정약용처럼 사십시오. 화내지 말고, 원망하지 말고, 만족하며 사십시오. 그러면 남은 인생이 가장 아름다운 인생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지혜롭게 사시기를 바랍니다.